2024년 3월 24일 이번 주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고린도후서 4장 4절에서 6절의 본문을 가지고 선교를 위해 우리가 해야 할 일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선교에 관한 메시지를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가 선교를 위해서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성경은 우리에게 선교에 관해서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 잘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선교는 하나님의 일이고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이 선교를 방해하는 영적인 사탄의 역사도 있습니다. 때로는 정치 제도를 통해서 방해하기도 하고요. 경제 제도를 통해서, 그리고 때로는 문화를 통해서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들을 통해서 사탄은 세계 선교를 방해합니다. 예를 들면 정치 제도를 이야기를 하자면 공산주의라는 그러한 정치 체제를 통해서 종교는 아편이다라는 식으로, 종교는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식으로 무신론을 주장하면서 유물론을 주장하면서 모든 것은 물질이다 이런 식으로 해서 정치 제도를 통해서 사탄은 복음이 흘러가지 못하도록 방해하죠. 그래서 실제로 공산당이 지배하는 중국 같은 나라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날 수 있냐면 예전에 어떤 한 사건이 있었는데 많은 사람들이 지하에 매몰이 된 사건입니다. 그런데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했냐면 그냥 흙으로 덮어버렸습니다. 왜 흙으로 덮었느냐? 인간은 물질이기 때문에 그게 가능한 겁니다. 인간에 대한 존엄성이 전혀 없죠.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이고 인간이 영적 존재라는 생각을 한다면 절대로 그렇게 산 사람이 있는데 위에서 흙으로 덮는 그런 일은 할 수가 없겠죠. 이처럼 정치 제도를 통해서 사탄은 선교를, 복음이 흘러가는 것을 방해합니다. 때로는 경제 제도를 통해서도 방해합니다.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체제가 그래도 건강한 체제임에는 맞지만 이 시장경제 체제가 너무나 극도로 발전해서 부익부 빈익빈이 너무나 심해지다 보면은 사람들이 돈의 노예로 살아가게 되죠. 그래서 돈을 벌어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 예배하지 못하는 이러한 아이러니한 상황이 펼쳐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돈의 노예로 전락하게 되는 것이죠.
돈은 인간이 생활을 하는데 필요한 수단이고 도구일 뿐이지 돈 자체가 목적은 될 수 없는데 이제는 돈이 목적이 되어서 살아가는 그러한 시대가 돼버리는 것이죠. 이게 바로 경제 제도를 통해서도 역사하는 사탄의 복음이 흘러가는 것을 방해하는 것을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것이죠. 때로는 문화를 통해서도 그렇게 복음을 막습니다. 예를 들면 동성애를 허용하는 문화라든지, 그죠? 무속과 점술, 어떤 타로점, 뭐 이런 것들이 너무나 자연스럽게 우리 생활 가운데 흘러 들어오는 것이죠. 그러면 이러한 문화에서 거부의 몸짓을 하게 되면 왠지 사회적으로 social outcast가 되는 겁니다. 사회적으로 이제 따돌림을 당하게 되는 것이죠. 이런 식으로 문화라는 그러한 이름으로 우리 크리스천들이 신앙생활하는 것이 굉장히 사회생활하는 것과 서로 상충되도록 그렇게 분위기를 만들어 가는 것이죠. 이처럼 복음이 흘러가는 것을, 선교하는 것을 방해하는 사탄의 역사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왜냐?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한일서 5장 19절. 또 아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고 온 세상은 악한 자 안에 처한 것이며. 그렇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진리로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진리로 믿는 그 성경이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 이 세상이, 온 세상이, 모든 세상이 악한 자 안에 처해 있다. 악한 자의 영향력 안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악한 자는 누구죠? 예, 사탄이죠. 그런데 이 마귀 사탄이 온 세상을 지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면 하나님께서 사탄 마귀가 이 세상을 지배하는 것을 허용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나님의 허용 하에서 이 세상은 사탄의 지배하에 있기 때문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정치 제도를 통해서, 경제 제도를 통해서 또는 문화를 통해서 끊임없이 사탄은 복음이 흘러가는 것을 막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시스템 자체를 우리가 바꿀 수는 없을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는 이러한 모든 제도와 시스템을, 사탄의 문화권을 뛰어넘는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복음은 능력입니다. 누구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이러한 묶여져 있는 묶임에서 자유롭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며 영생을 얻고 천국 백성이 됩니다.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기 전까지는 이 세상 모든 사람은 그 사람이 돈이 많던 돈이 적던 아니면 사회적 지위가 높던 사회적 지위가 별 볼 일 없던 세속적 기준에서 인기가 많던 인기가 없던 그 어떠한 조건에도 상관없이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은 사탄의 종으로 살아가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영적으로 바르게 인지하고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아주 친하게 지내는 불신자가 있습니까? 그 사람은 죄송하지만 영적으로 보면 사탄의 종으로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도 모르게 사탄의 종노릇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인간관계를 맺을 때, 사회생활을 할 때 이러한 영적인 실체를 바르게 알고 그 상황에서 알고 우리가 신앙생활과 사회생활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러한 사탄이 지배하고 있는 이 세상을 하나님께서는 그냥 가만히 두시는 겁니까? 그것이 아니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래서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마태복음 12장 28절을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무슨 말이죠? 이렇게 사탄이 지배하고 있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이러한 사탄이 지배하는 이러한 영적인 역사들을 꺾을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도에 힘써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제목이 선교를 위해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인데 그 첫 번째가 바로 기도입니다. 우리는 영적인 싸움을 해야 됩니다. 기도를 통해서 영적 싸움을 해야 되는 것이죠. 기도하면 반드시 이 영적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기도를 많이 해서 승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기도하는 그 기도의 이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는 이미 2000년 전에 십자가에서 사탄의 머리를 박살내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십자가의 능력입니다. 골로새서 2장 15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자, 여기서 권세들을 무력화한다는 것은 무장한다는 게 아니라 권세들을 없을 무자의 힘력자 될 화자입니다. 그러니까 그 권세들을 힘이 없게끔 만들어 준다라는 것입니다. 힘을 쫙 뺀다라는 것이죠. 누가요? 십자가의 능력이, 그죠? 복음의 능력이 권세를 무력화합니다. 그러므로 사탄이 아무리 정치제도를 통해서 경제제도를 통해서 문화를 통해서 복음이 흘러가는 것을 방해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선포할 때 어둠의 권세는 떠나가고 하나님의 나라는 확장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고린도후서 4장 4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자, 사탄이 하는 일은 명백합니다. 이 세상의 신이 사탄이죠. 믿지 아니하는 자들, 즉 불신자죠. 불신자의 마음을 혼미하게 합니다. 영적으로 불신자들을 어둡게 해서 예수 그리스도 모르게 하는 것, 하나님 믿지 못하도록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사탄이 하는 일입니다. 자, 그런가 하면 고린도후서 4장 6절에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일을 하시느냐? 고린도후서 4장 6절입니다. 어두운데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즉 하나님께서는 어떤 일을 하시냐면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알도록 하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도록 하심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의 빛이, 생명의 빛이, 영생의 빛이 우리 마음속에 비치도록 하십니다. 그래서 구원받도록 행하시는 것이죠. 자, 그러면 사탄과 하나님 사이에 이 두 영적 세력이 대결을 하고 있는데 우리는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됩니까? 그것이 아니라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이 바로 고린도후서 4장 4절과 4장 6절 사이에 고린도후서 4장 5절에 그 사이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고린도후서 4장 5절은 주어가 우리는으로 시작됩니다. 즉 우리가 할 일이라는 것이죠. 우리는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의 종 된 것을 전파함이라. 즉 사탄은 어둠의 영으로 역사함으로 불신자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계속 모르도록, 그리스도를 못 믿도록 하는데, 하나님께서는 반대로 그리스도의 그 빛이, 생명의 빛, 그죠? 구원의 빛이 비치도록, 우리 마음에 비치도록 하셔서 구원 얻도록 하십니다. 그런데 이 두 사이에, 이 두 영적 싸움 사이에 5절, 우리가 할 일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이신 것을, 주님이신 것을 전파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당신을 이렇게 섬기는 것이라는 것을 전하는 것이죠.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고 예수님이 이 땅에 사람으로 오셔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대속하셔서 대신 나의 죄 때문에, 우리의 죄 때문에 피 흘리시고 몸이 찢기시고 죽으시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것, 이 대속의 죽음과 부활하심, 십자가 사건을 담대하게 증거하고 이 예수님이 그래서 우리의 믿는 자의 구주가 되시고 주인이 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전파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복음을 전파할 때 그 복음에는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로마서 1장 16절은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그렇습니다. 믿기만 하면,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이 복음은 우리를 구원합니다. 구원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16장 15절은 뭐라고 말해요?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그래서 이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해야 될 일 두 가지를 말씀을 나눴는데요. 첫 번째는 뭐냐면 기도에 대한 것입니다. 이렇게 영적 싸움을 우리가 계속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영적 싸움을 계속 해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두 번째는 복음을 전파하는 것입니다. 그때 십자가로 모든 권세들을 무력화, 그 힘을 빼는, 그죠? 그 무력화하는 그러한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이렇게 우리가 기도하고 복음 전파할 때 두 가지 반응이 현장에서는 일어날 것입니다. 첫 번째 반응은 믿는 자들이 생길 것이고, 두 번째 반응은 믿지 아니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포기하지 아니하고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고 계속해서 기도하면 때가 이르매 거둘 것이다. 갈라디아서는 약속하고 있습니다. 또한 사도행전 13장 48절에는 이렇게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즉 오늘 우리가 그 전도 대상자에게 복음을 전했는데 오늘 구원받지 않을 수도 있어요. 오늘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영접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포기하지 않고 계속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면 6개월 뒤, 1년 뒤에 다시 그 영혼이 예수님을 믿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포기하지 않고 그 영혼을 위해서 끝까지 기도하며 끝까지 그 영적인 어둠의, 그 영혼에게 역사하는 어둠의 권세를 결박하고 그 영혼에게 복음 전파하면서, 아까도 얘기했죠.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의 종된 것을 전파합니다. 즉 바꿔 말하면 그 영혼을 위해서 우리가 종이 되는 겁니다. 끝까지 섬기는 거죠. 그죠? 영적으로 육적으로 필요한 모든 것들을 섬기는 거죠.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그때 분명히 하나님의 때가 되면 구원의 열매가 맺혀질 것입니다. 때가 되면 구원 열매를 거둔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포기하지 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2장 3절에도 뭐라고 말합니까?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즉 성령님께서 역사하시면 분명히 그 영혼이 구원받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9장 28절에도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기도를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왜냐하면 기도할 때 성령님이 역사하십니다.
저에게 그러니까 기도 요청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떤 기도 요청을 하냐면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육신의 질병을 위해서, 내지는 육신적인 겁니다. 육신의 질병 아니면은 뭐 가정의 경제가 회복되게 해주세요. 내지는 어떤 뭐 취업이 되게 해주세요. 뭐 이런 일상생활을 살아가고 우리가 죽는 날까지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이 땅에서 필요한 것들을 위해서 기도 제목을 요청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땅의 것을 위해서. 두 번째는 뭐냐면 영적인 것을 위해서, 즉 어떤 영혼의 구원을 위해서, 뭐 남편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내지는 뭐 우리 딸의 구원을 위해서, 뭐 아들의 구원을 위해서, 뭐 아니면 가까운 친구의 구원을 위해서, 부모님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 제목을 요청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제가 정말로 다른 기도는 모르겠지만 그 영혼 구원에 대한 기도는 꼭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땅에서 필요한 기도 제목들도 요청하시면 다 기도합니다. 절대로 그냥 기도 제목을 넘기지는 않습니다. 꼭 기도하고 있습니다. 제가 평생 하나님 앞에서 내가 기도해야지라는 그런 결단을 했기 때문에 꼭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렇게 들려오는 소식이 있지 않습니까? 목사님 아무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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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개입니다. 그런데 제가 그때 기도 제목 나누었던 아무개가 또 예수님 믿게 됐고 지금 신앙생활 합니다. 이런 그러한 소식들을 제가 듣게 됩니다. 그때마다 저도 너무 기분이 좋아요. 왜냐하면 기도했는데 기도 응답을 확인한 거잖아요. 근데 제가 이렇게 보니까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필요한 것들에 대한 기도 응답들은 하나님이 주실 수도 있고 안 주실 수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질병 치료를 놓고는 기도하면요, 두 가지가 나타나요. 하나는 기도한 대로 진짜로 치료가 되는 경우를 많이 봅니다. 실제로. 그런데 또 하나는 뭐냐면 기도한 대로 치료가 되지 않고 다른 방식으로 치료가 되거나, 즉 다른 방식이라 하면 그냥 낫기를 기도했는데 병원을 가서 수술을 해서 낫는다든지, 아니면 끝까지 치료가 안 되고 그냥 평생 가지고 가는 질병으로 하나님이 그냥 허용해 두신다든지, 이런 식으로 응답이 그렇게 썩 잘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건 하나님이 내 은혜가 너에게 족하다라고 말을 해주시는 거죠. 그런데요, 중요한 건 뭐냐면 영혼을 위해서 기도할 때는요, 영혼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할 때는요, 하나님께서 너무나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거의 끝까지 기도하면요, 거의 다 대부분 다 구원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둔다고 했습니다. 그 열매를 거두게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제가 지금 여기서 실명을, 그죠, 거론할 수는 없죠. 뭐 아무개가 누가 예수 믿게 됐습니다, 이렇게 거론할 수는 없지만 저에게 그러한 기도 요청을 하시는 분들의 그 기도 제목 가운데 많은 영혼들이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럼 여러분 혹시 이 설교를 들으시는 분 가운데 주변에 구원받을 대상자가 있다면 저에게 개인 카톡으로 연락 주시면 제가 끝까지 그 영혼의 구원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갈 수 있겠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오늘 말씀 이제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세계 선교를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 크게 두 가지 오늘 말씀을 나눴습니다. 첫 번째는 기도요, 두 번째는 복음 전파입니다. 이 말씀 그대로 마음에 새기시고 일평생 세계 선교에 응답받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고린도후서 4장 4절에서 6절의 말씀을 가지고 세계 선교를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 해야만 되는 일을 살펴보았습니다. 주님, 사탄은 지금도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도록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영혼들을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하고 계시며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빛, 생명의 빛으로 인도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이 영적 그 대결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에서 할 수 있는 일은 바로 이 영혼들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며 영적인 권세를 사용해요. 예수 이름의 권세를 사용하여 어둠의 권세를 결박하며 또한 담대하게 복음을 전파하며 이 영혼들을 위해서 끝까지 사랑하며 섬기고 보살피는 것임을 믿습니다. 우리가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그 열매를 거둘 줄 믿습니다. 주님, 영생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반드시 구원 얻을 줄 믿습니다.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영, 성령이 아니고서는 예수를 주라 시인할 수 없다고 하셨사오니 성령님께서 역사하신다면 그 어떠한 영혼도 예수님을 주인으로 구주로 고백하게 될 줄 믿습니다. 주님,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기도하며 복음을 담대하게 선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